안녕하세요. 송이와 난초입니다. 제가 올해 첫 영상을 올리네요. 이 송이철 끝나고 제가 난초 산행을 좀 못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감기도 좀 왔었고, 감기가 한 보름 가더라고요. 독감도 아닌데. 그래서 이제 산행을 못하고 이제 신년에 한번 가야 되겠다, 가야 되겠다, 밭자리는 돌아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오늘 산행을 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창녕군 고암면에 위치해 있는 산지고요. <laughs> 지역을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암에 있는 위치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잡목들 이런 지형을 가지고 있는 산지에 왔습니다. 여기는 특징적으로 또 음달이고요. 지금 오후 지금 12시 좀 넘었는데 여기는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. 제 밭자리 산지이기도 하고요. 열심히 또 다니면서 또 변이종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산행한 지 이제 한 10분 좀 지났고요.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남 창녕군에 있는 제 고향이고 제가 살고 있는 곳이고, 그리고 여기는 산지는 고암면입니다. 작년 1월 1일 날 첫 산반을 안겨준, 이제 변이종을 안겨준 첫 산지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가 밭자리 관리 겸해서 올해 산행을 너무 못했습니다. 난초 산행 지금 한 두 번째 정도 되나? 작년에 한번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오늘 산행 왔는데 운 좋게도 그래도 멋진 두 친구를 만났습니다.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이 전면 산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확대를 좀 할게요. 자, 일단 촬영을 또 잘 해야 되니까. 자, 이 두 축을 만났는데 이 전면 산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판매도 가능을 하거든요. 뭐 이 친구 마음 드시면 뭐 연락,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소독해 가지고 있는 중에 판매도 가능합니다. 자, 이게 전면 산반을 보여주고요. 그래도 올해 첫 산행에서 이렇게 멋진 두 친구, 지금 한 두 배, 한 세 배 확대 해볼까요? 한 세 배로 해가지고 저 애들이 크질 않아 가지고 아직까지. 이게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이 작은 친구, 이 친구는 데미지가 없네.
아, 전면산반 멋지게 잘 먹었습니다. 기분 좋은 또 올해의 출발을 시작합니다. 아, 그 안에 좀 산행을 좀 많이 했어야 되는데 제가 감기도 걸리고 뭐 여러모로 갱년기가 왔다 그래 표현을 써도 될까요? 아, 그 의욕 상실. 요새 좀 제가 좀 몸 아프고 난 다음에 감기 걸리고 난 다음에 좀 그렇습니다. 그래도 올해 또 열심히 또 다녀봐야 되니까. 자, 멋진 두 친구 이렇게 영상에 닿으면서 또 이제 10분밖에 안 됐으니까 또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 이제 산행한 지 이제 1시간 좀 넘었고요. 이제 특별한 개체는 만나지는 못했습니다. 무늬종은 못 만났고, 이제 컨디션이 아직까지 뭐 제가 한 보름 정도 감기 때문에 좀 고생을 했습니다. 컨디션이 완벽하게 100% 올라오지 않아 가지고 지금 좀 결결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산행은 이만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한 번 이상은 밭자리 투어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 이 난초 시즌이거든요. 평소 때 이제 겨울이 되면 이렇게 이제 다른 잡풀은 죽고 이렇게 난초들만 이렇게 살아 있으니까 이제 저한테는 이제 초보인 저한테는 난초 찾기가 굉장히 좋은 시즌인데 올해 너무 무기력해지고 아프고 그러니까 막 산행하기도 싫고 난초 물 주는 것도 아이고 힘들어 가지고 좀 그랬습니다. 근데 다시 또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또 이런 또 즐거움 또 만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그래도 오늘 올해 첫 산행인데 이래 전면산반을 이렇게 두 쪽을 이렇게 만났습니다. 이 친구는 나중에 내려가서 이제 맨내다에 좀 담그고 이제 내 뭐 판매를 할까도 싶습니다. 뭐 그건 나중에 판매 영상을 다시 올리든지 아니면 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래 판매를 해도 가능한 친구들이니까요. 자, 뭐 조금 더 이제 열심히 해야 될 시즌이 왔는데 저한테는 이제 소중한 겨울이라 열심히 다녀야 되는데 올해 너무 제가 좀 무기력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상당히 또 기분 좋은 올해 첫 수확, 그 첫날에 산행 첫날에 이렇게 좋은 전면산반을 두 쪽에 만났습니다. 아무쪼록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